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성호 프로입니다. 아, 골프를 잘 치시려면은 우선은 연습도 중요하지만은 골프를 칠 수 있는 몸이 만들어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을 치시기 전이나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시면 좋으신데, 스트레칭은 몇 가지 준비했는데, 우선 처음에 클럽이 있으시면은 클럽을 앞으로 이렇게 드시고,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어주시고, 예, 등이나 견갑골 쪽이 많이 당깁니다. 코어 쪽도 당기고, 예, 텐, 텐션을 느껴주시고, 예, 반대쪽 이렇게 틀어주는 거 텐션 느끼게 회전을 생각하시면서, 예, 척추의 축에서, 예, 몸을 틀어주면서 몸의 텐션을 느끼시면 됩니다. 코어 쪽이나 광배근 쪽, 견갑골 쪽에 텐션이 느껴집니다. 네, 이렇게 틀어주시고, 예, 반대쪽도 텐션을 느껴주시고, 네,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참아주시고, 클럽을 잡으셔가지고 위로 드신 상태에서, 예, 왼쪽으로, 예, 이쪽, 광, 이쪽 옆, 옆에 텐션을 느껴주시고, 반대쪽도 텐션을 느끼시고, 예, 그래서 드-, 위로 드신 상태에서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햄스트링 쪽에 텐션을 느끼게 숙여주신 상태에서, 예, 오른쪽으로 틀어주시고, 예, 왼쪽으로 틀어주시고, 이렇게 근육의 텐션을 느끼면서 하면 좋습니다. 딱 드시고, 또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런지를 하신 상태에서 무릎이 앞으로 너무 나오지 않게 잡아주시고, 왼쪽 무릎도 구부려주시고, 클럽을 우측에 놓으시고 당겨주는 연습을 하시면은 코어나 광배근 쪽에 텐션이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예, 마찬가지 반대로 왼발을 구부렸을 때 무릎이 너무 나오지 않게 잡아주시고, 오른쪽 무릎도 구십 도로 수그려주시고, 네, 발을 뻗고 클럽을 잡고 텐션을 느껴주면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몸을 만드시고, 스쿼트를 하실 때도 클럽을 위로 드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구십 도로 숙이면서 숙여주면서 하면은 척추각도 펴주시고 하체도 튼튼해져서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면 반력 스트레칭인데, 백스윙을 할 때 느낌을 숙여주고 지면을 이용해서 피는 느낌, 숙이고 피는 느낌, 숙이고 피는 느낌, 또 반대쪽도 숙이고 피는 느낌, 숙이고 피는 느낌, 숙이고 피는 느낌, 이런 식으로 숙이고 점프, 숙이고 점프, 반대쪽도 숙이고 점프, 숙이고 점프 이렇게 하시고, 또 백스윙에도 효과가 있는 부분인데, 백스윙 할 때는 팔을 펴시고 오른손을 잡아주시고 등 쪽을 광배근 쪽을 밀어서 텐션을 느껴주고 손이 얼굴 쪽을 향한다는 느낌으로 텐션을 느끼면 좋습니다. 백스윙 때. 반대쪽도 팔로우 때 쭉 밀어주면서 오른쪽 어깨가 턱 밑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텐션을 느껴주는 스트레칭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텐션을 느끼시고 몸에 이 쓰임과 코어나 광배근, 대둔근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한번 연습해 보세요.